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전남 나주시에 있는 경매 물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경매 물건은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옵니다. 나주시 반남면 덕산리 309번지고요. 나주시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아주 그 외곽입니다. 근데 통상 이게 경매 물건이 매매 물건보다 더 싸게 나옵니다. 이게 좀 특이한 현상이긴 한데요. 이 위치부터 먼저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 나주시입니다. 나주시. 그 나주혁신도시가 지금 여기고요. 지금 이제 나주 구도심, 나주시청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하얀 점선이 보여지고 있는데, 점선이 바로 옆에가 이게 영암군이거든요. 영암군. 그래서 영암군청 있는 쪽이 11km고요. 시종면, 도포면 이게 영암군에 해당됩니다. 이 경계선 점이 있으니까 바로 그 영암군하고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남면인데 예, 혁신산단까지 거리가 뭐 9km, 영산포 11km, 나주시청까지가 뭐 14km 되니까 영암이 더 가까운 거죠. 지적상으로. 그 혁신도시까지도 무려 지금 15km, 16km, 빛가람동 중앙까지 오면 18km 이렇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나주 구도심, 터미널 한 15, 16, 동신대학교까지 뭐 17km 이렇게 되어지네요. 위치를 확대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는 뭐 그런 대로 좋은 것 같아요. 반남면사무소까지 직선거리가 한 1.3km, 5km 되어집니다. 마을 용산 새마을회관이 있고요. 요 마을 앞에 있는 논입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이 이 마을 앞에 바로 앞이 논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여변에 이게 지금 축사 될 것 같고요. 이게 마을이죠. 예전에는 이렇게 보통 같이 살면 사람들이라 시골에서 같이 지으니까 축사가 바로 마을 단지에 있습니다. 축사 규모는 이거 조그만 할 것 같아요. 로드뷰로 한번 봐봐 드리겠습니다. 마을 버스까지 지나다니고요. 자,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직사각형으로 딱 떨어져 있는 이 토지. 반남 덕산길이고요. 반남 덕산길 2차선 도로에 지금 물려져 있습니다. 이게 구거가 있고요. 지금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 직사각형으로 되어져 있는데 토지 면적이 크지는 않습니다.
직사각형 토지라 뭐 나중에 집 하나 지을 수 있는 것은 좀 집터로서 괜찮은 것 같고요. 텃밭 용도로도 괜찮은 것 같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한 1억 1,440만 원꼴 되네요. 최저 매각가격이 그 금액 그대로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3월 23일입니다. 특별 매각 조건이 있네요. 농취증이 필요로 하고요. 미제출 시 보증금을 몰수합니다. 몰수. 벼 재배했던 데네요. 벼. 평수가 200평 좀 못 되는 것 같아요. 660제곱이어야지 200평 되죠. 좀 아쉽죠. 아쉬워요. 지적도 같은 걸 한번 떼보시고요. 주변에 뭐 제곱미터당 19,000원, 26,000원 뭐 이렇게 되어진 것 같아요. 2만원. 거래 사례 비교법. 뭐 2차선 도로에 물려져 있으니까 그것도 좋은 것 같고요. 근데도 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매매 시장하고 경매 시장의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 경매 시장에는 이게 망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힘들게. 그래서 더 싸게 책정되어지고, 물론 감정평가 금액이 있긴 하나, 근데 이게 매매 물건으로 나오면 사람들이 보통 자기 마진을 좀 붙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통상 봐보시면 여기 반남면 이쪽에 땅 가격들이 이렇게 경매 물건으로 나왔을 때는 한 7, 8만원 선에서 나오고, 매매 물건으로 나오면 10만원, 11만원, 12만원 이렇게 좀 나오더라고요. 더 비싸게 나옵니다. 현황조사서 309하고 34419 같이 뭐 나온 것 같은데요. 34419도 다음에 한번 봐봐 드리고요. 309는 653입니다. 653 제곱미터인데 197평, 198평 못 됩니다. 197평은 넘고 198평은 못 되고, 아, 좀 아쉽죠? 200평 좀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텃밭 용도로 아니면 이제 사서 주택 지을 수 있는 용도로, 마을 앞이라서 그런 용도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서는 별 의미 없고요. 사건 상세 조회 한번 봐볼까요? 2021 타경 6622 경매 9개입니다. 062-239-1671로 민사집행과, 그리고 집행관 사무소에 222-4871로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구 금액은 크지 않네요. 2,700만 원이고요. 경매가 뭐 취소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건 송달 내역. 무엇이 뭐 많이 막 발송이 엄청 됐네요. 21년 한 뭐 9월부터 해가지고 쭉 발송이 돼가지고 22년 벌써 3월까지 왔으니까 이제 처음 진행하는 거죠. 쭉 한번 봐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 도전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는 정보 제공만 해드리고요. 저는 그 나주 혁신도시에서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 꼬마빌딩, 공장, 창고, 모텔, 호텔, 시골주택, 전원주택 중개거래하고 있고요. 경매 물건은 제가 이렇게 상담해 주지는 않습니다. 경매는 그 광주광역시 법원, 지방법원 앞에 가면은 변호사, 법무사, 공인중개사 이 세 중에서 경매 대행인 그 교육을 받고 경매 대행인 보증서를 하고 이렇게 교육받고 신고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한테 법적으로 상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주셔야 되고요. 그쪽 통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런 경매 물건이 있다라고 안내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경매로 사시고 싶은 분들 경매로 통해서 사시길 바라고요. 저는 중개거래만 합니다. 중개거래 하니까요. 중개거래가 좀 더 비쌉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망하지 않는 물건이 경매로 이렇게 중개거래에서는 나오질 않은 거니까, 매수자분들 매수해서 매도하시려고 하신 분들이 본인도 어느 정도 이익을 보고 넘기려고 하는 것이니까, 근데 싸게 뭐 이렇게 사고 싶다, 시간도 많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경매로 천천히 구입하고 싶다 하신 분들 경매 통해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한번 잘 현장도 가보고 분석해 보시고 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남면 나주시의 가장 외곽에 있는 농지 경매로 나온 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